네, 오늘 연패를 끊어내는데 정말 귀중한 역할을 했습니다. 한화 이글스 송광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경기 전 만나봤을 때 어제 좀 푹 쉬었다고 했는데요. 그렇다면 송광민 선수에게 어제의 비는 좀 꿀비였을까요?
뭐 전에도 제가 이제 다 부상을 당하고 올라왔을 때도 고척에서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게 타격을 했기 때문에 뭐, 뭐 꿀비라 하면 꿀비일 수도 있고, 일단은 우선보다는 뭐 저의 그런 것보다도 뭐 팀이 연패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뭐 중요한 역할을 해서 그래서 팀이 연패 끄는 거에서 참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
네, 지금 말했듯이 뭐 넥센과의 경기를 얘기하기도 했는데 일 군으로 복귀하고 나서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. 뭐 아까 이미지 뭐 트레이닝이라고도 얘기를 했는데 좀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좀 달라졌습니까?
뭐 달라진 거는 그렇게 없고요. 제가 뭐 예전에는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좀 찢고 이렇게 치는 타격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뭐 좀 다리를 들기 때문에 그 투수와 타이밍 같은 것들을 좀 이제 몸에 좀 익숙하기, 익숙하기 위해서 이제 좀 연습을 좀 많이 좀 했던 게 뭐 경기 전에나 뭐 타격할 때나 뭐 그래서 좋은 결과가 계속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예.
네, 그런 연습 덕분일까요? 오늘 선제 투런 홈런도 나왔습니다. 초구부터 빠른 볼을 노렸는데요. 어떤 좀 노림수가 있었습니까?
어, 우선은 상대팀 투수가 뭐 이렇게 몸쪽을 의식하고 뭐 이렇게 빠른 볼을 의식한 것보다도 뭐, 뭐 흐름상, 예, 몸쪽이 왔을 거라고는 예상을 했었는데 근데 그게 좀, 좀 실투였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 좋은 타구가 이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
네, 또 팀의 또 주장 완장을 차고 있지 않습니까? 주장으로서 또 오늘 전체적인 더그아웃 분위기는 어땠고 최근 들어서 좀 좋아진 팀 분위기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.
뭐 일단 활력이 좀 넘친 건 뭐 사실이고요. 예, 그리고 뭐 형들이나 아니면 후배들이 어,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저를 도와줘서 뭐 정말 분위기가 뭐 많이 좋아졌고 뭐, 뭐 그냥 뭐 <laughs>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.
네, 송광민 선수가 주장으로서 역할도 잘해주고 있어서 이런 팀 분위기가 만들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한화 이글스 송광민 선수 만나봤습니다.